경상북도가 화물연대 집단운송 거부와 관련하여 불법행위에 대한 무관용 원칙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29일 화물연대 집단운송 거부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경상북도 재난안전대책본부 첫 회의를 주재하고 관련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이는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에 따른 선제적 후속 조치입니다. 이날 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건설 철강 분야에 대한 피해 상황 파악과 업무 개시 명령에 따른 운행 여부를 집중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국민의 재산을 지키고 국민의 불편함을 해소하는 것이 공무원이 해야 하는 일이다라며 불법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단호하게 대처하라고 주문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28일 육상화물 운송 위기경보가 심각 단계로 상향되고 중앙재난대책본부가 구성되면서 경상북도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 운영 중입니다.